안녕하세요. 모해공방의 모해진이입니다. 육각꽃 모티브를 만들려고 하는데요. 우선 매직링을 한 다음 어, 한길 긴뜨기로 진행을 해야 돼서 기둥코 사슬 세 개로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링 안에 열두 개의 한길 긴뜨기를 해줍니다. 열두 개의 한길 긴뜨기를 해준 다음 꼬리실을 꽉 잡아서 당겨서 음, 구멍이 안 보이게 당겨줍니다. 어, 구멍이 안 보이는 게 더 예쁘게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빼뜨기를 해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어, 첫 번째 한길 긴뜨기에다가 빼뜨기를 할 거예요. 기둥코가 안 보이게끔 처음 만든 한길 긴뜨기에다 빼뜨기를 하는데, 저는 그 빼뜨기 할 때 새로운 시, 새로운 색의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를 해서 실을 바꾸면서 음, 일 단을 정리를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새 실로 음, 사슬 세 코 기둥코를 올려주고요. 바로 옆에 코에다 한길긴뜨기 하나, 그리고 두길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세 개를 한 코에 다 넣어줍니다. 그러니까 꽃잎을 만들 때 두 코가 필요한 거예요. 두 코의 자릿수가 필요해요. 예, 빼뜨기까지 완성을 하시면 그 옆에 칸으로 이동을 하는데, 그 옆에 칸도 빼뜨기로 이동을 할 거예요. 음, 빼뜨기로 이동을 한 다음 앞전과 같이 기둥 사슬코 세 개처럼 올리고 그 사슬코 바로 옆 칸 코에다가 넣고서 아까처럼 한길긴뜨기, 두길긴뜨기, 한길긴뜨기, 사슬 세 코, 빼뜨기 요런 순서대로 한 코에 다 집어넣어요.
그러면 두 번째 꽃잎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여섯 개의 꽃잎이 만들어지면 맞는 거예요. 예, 이게 마지막 단계죠. 마지막 꽃잎. 음, 처음에 코, 처음 만들었던 꽃잎의 코 바로 아래에서 빼뜨기 해가지고 마무리를 지어요. 그런 다음에 저 나온 코를 꽃잎 뒤쪽에서 당겨 올 거예요. 어, 기존 코와 첫 번째 한길긴뜨기 사이에다 바늘을 넣어가지고 뒤쪽으로 데리고 옵니다. 저 고리를. 그래서 뒤쪽에서 한번 고리를 이렇게 실로 한번 감아서 묶어주고, 거기서부터 한 사슬 세 개, 사슬 세 개 빼뜨기, 사슬 세 개 빼뜨기, 뭐 이런 식으로 어, 사슬 띠를 연결 연결해서 여섯 개의 띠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.
어, 사슬 세 개를 한 다음에 어, 옆쪽에 꽃잎과 꽃잎 사이에 뒤쪽에 보면은 세로의 줄이 조그맣게 보일 거예요. 그 실에 실 두 개, 두 가닥으로 바늘 넣어가지고 빼뜨기를 해가지고 음, 하나의 띠를 완성을 시키고, 또 옆에 바로 사슬 세 개 하고 또 이렇게 똑같이 이게 꽃잎하고 꽃잎 두 꽃잎 사이에 그 움푹 들어간데 그 사이에 실 가닥에다가 바늘을 끼워줘야 돼요. 뭐 그렇게 하면 돌아가면서 하면 여섯 개의 띠가 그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데, 저거 사슬 띠에다가 마지막 색깔의 그 단을 뜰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다 했으면 새로운 실로 바꿔야 되겠죠. 뭐 끊어서 해도 되고 바로 이어서 해도 상관은 없어요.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되고요. 여기서 띠 하나에다, 사슬 띠 하나에다 한길 긴뜨기로 진행을 하니까 한 사슬 세 개 기둥코 하고 한길긴뜨기 두 개, 그리고 사슬 하나, 그리고 한길긴뜨기 세 개. 원래는 세 개, 한길긴뜨기 세 개, 그리고 사슬, 한길긴뜨기 요런 패턴으로 가는데, 처음은 기둥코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만 기둥코 하나와 한길긴뜨기 두 개가 이제 세 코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런 패턴으로 쭉 돌아가면서 사슬 띠에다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네, 거의 다 왔어요. 음, 뜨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음, 저 스티치를 할 줄만 알면 여기서 들어간 거는 한길긴뜨기, 사슬뜨기, 뭐 처음에 시작하는 매직링이 있고 빼뜨기, 예, 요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고, 중간에 저 마지막 색실을 색실로 작업하는 그 자리를 만들어 주는 게 조금 헛갈릴 수 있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천천히 하시다 보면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세 개, 다섯 개, 세 개, 다섯 개 이런 패턴으로 쭉 들어가면서 뜨면 돼요. 어, 다섯 개가 들어가는 부분은 아래에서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하나, 한길긴뜨기 세 개 했을 때 그 사슬에 들어가면 됩니다.